하나, 시작. 빨리 뛰어. 뭐 이것만 하면 돼요?
하나 맞춰야지.
어떡해, 어떡해.
소희야, 그 햇님은 뭔데 지금?
뭐야?
가슴에
우와! 아, 저.
너무 웃겨. 원격 수업 4로 한번 저장해볼까?
뭐야? 어.
언제까지 해야 될까? 원격 수업은. 응. 공부를 해봐.
아, 진짜 제 머리에 공부가 들어올까요? 아, 진짜 작년에 그렇게
네가 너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근데 이런 건 있지. 머리 좋은 애들은 분명히 존재해.
존재하죠.
존재하지만 나는 누구나가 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 하면 다 된다고 생각해, 나는.
맞아요. 선생님은 안 되면 되게 하라. 이주의가.
<laughs>
저는 안 되면 안 된다. <laughs> 저는 원래 안 되면 안 돼.
넌 안 되면 안 된다 주의? 난 안 되면 되게 하라.
선생님 안 되면 되게 하라.
<laughs>
저는 포기가 빨라.
나는 절대 그런 거 없어.
그래서 저는 포기가 빠르거든요, 원래.
나는 누구든지 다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제가 뭐 하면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소희도 할 수 있어. 당연히 할 수 있지, 소희야. 단지 너의 성향을 파악해야 될 뿐이야.
제 성향이요.
네가 임용을 공부하게 된다면 네 성향을 파악해서 너를 아주 그냥 이렇게 조여주는 환경을 만들어야 돼, 너는.
확실히 맞거든요.
우리 소희는
숨이 막힐 필요가 있어요, 저는.
내가 소희를 보니까 소희는 숨 막히게 해줘야 되겠더라고. 그러니까 소희가 임용을 하면 나 같은 트레이너가 붙어가지고 이제 소희를 꽉 조이면서 이제 소희를 숨 막히게 하는 거야. 그럼 소희는 공부를 해.
그럼
나는 뭔가 하는 데 있어서 환경 설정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네, 맞죠.
그거 진짜 중요해, 환경 설정.
중요하죠.
그니까 소희야, 너는 네 환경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
저는요.
맞지, 내 말이? 내가 이번에 장학을 보니까 우리 소희는 쪼여줘야 되겠더라고.
네. 장학이요, 왜?
동료 장학 준비하는 거 보니까 우리 소희는 쪼이지 않으면 안 해. <laughs> 이렇게 이만한 공간을 두고 소희가 일로 나갈라 치면 탁 치고 일로 나갈라 치면 탁. 소희야 어디가? 탁 탁. 이 공간 안에 넣어줘야 돼 소희를 내가. <laughs> 그럼 소희는 잘해.
아, 너무나도 저를 파악을.
그러면 잘해.
일단 get ready with me 한번 찍으면 안 돼요?
야 소희야, 내가 Get Ready With Me를 봤어. 네가 말해가지고 저번에 수연아, 소희가 나한테 Get Ready With Me인지 뭔지를 찍으래 자꾸만. 몇 번째 말하는지 모르겠다고 해서 수연이가 응? 뭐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뭐 아침에 일어나서 뭐 출근하는 영상을 찍는 거래. 근데 소희가 계속 나한테 그걸 찍으라고 해서 지금 그걸 찍어 고민이야 해서 수연이랑 같이 찾았거든? 근데 어떤 아니 완전 예쁜 여자들, 완전 막 뷰티 크리에이터 막 이런 여자들이 찍던데 그런 거?
선생님 예쁘잖아요. 그런 여자들 안 찍어도 선생님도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다 그런 사람 찍던데?
유치원 교사의 흔한 get ready with me 말하면.
뭐 흔한 걔네 나밖에 없을걸? <laughs>
그러니까 흔한 get ready with me. 흔하지 않은 get ready with me.
흔하지 않은?
네.
네.
여러분들이 제 일상 브이로그를 많이 좋아해 주셔서 이번에 제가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해요.
어머, 우리 소희 너무 잘. 소희야, 너 제2의 직업, 너 유튜버 해야 되겠.
<laughs> 여러분 저와 함께 활기찬 아침을 시작해 보시죠.
우리 소희 유튜브 해야 되겠다. 소희야, 너 왜 이렇게 말 잘해?
예?
아니, 우리 소희가 평소에 유튜브에서 이렇게 말을 잘하질 않는데.
<laughs>
<laughs> 소희야, 이거 화면에 대고 말하니까 너무 잘 말하네.
아니에요. 저는 저 원래.
소희야, 너 직업 찾았다. 너 유튜버 해야 되겠, 너.
근데 저 혼자서 집에서 찍어요. 어떻게 찍는 줄 알아요, 선생님?
어떡해, 보여줘.
보여드릴게요.
아니, 우리 소희는 유튜브를 찍는다면 어떤 컨텐츠로 하고 싶어?
진짜 안 돼요. 저는 저의 일상 긍정 에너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를 보고 즐거워하면 저도 함께 기쁘기 때문에 그런 웃기면서 빈틈이면서 재밌는 그런 거 찍어보고 싶어요.
맞아. 헉, 맞아, 소희야. 맞아. 우리 소희는, 빈틈이 송송 나 있는 우리 소희.
하지만 열정적인 막 약간 이런.
<laughs> 소희야. 이거 브이로그에 꼭 놔줄게.
<laughs> 안 돼요. 선생님 안 돼요. 선생님 구독자 수 완전 안 돼요. 이거는 선생님 혼자 봐요.
아니야. 내 브이로그 잘 안 봐, 사람들.
안 돼요. 안 돼요. 봐요. 제 친구들이 보고 연락 왔어요. 지금.
<laughs>
소희야 너 얼굴 무슨 일이냐고 지금. 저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뭐래?
남자
<laughs>
그 선생님이랑 같이 찍지 말라고 했어요.
왜?
안 돼요, 선생님.
왜? 아니야. 소희가 무슨 남자야.
저 남상이라고 했어요.
야, 무슨 소리로 충격적인 말을 해. 니네 아빠가 똑같이 생기긴 했지만 그것도 아니야.
<laughs> 선생님 방금 뼈 때린 거 알죠?
소희는 이목구비가 뚜렷해. 무지 뚜렷해.
선생님도 뚜렷해요. 흐릿하진 않아요.
근데 나 흐리지 않아, 소희에 비해서?
저는 그냥
소희는 진짜 뚜렷하잖아.
그래, 그렇게 얘기해주는 우리 소희밖에 없다.
맞아요. 진짜 선생님 실망만 못하죠.
우리 소희도 마찬가지야. 우리 서로 지금 칭찬해주니까.
지금 칭찬 릴레이 시작됐거든요.
<laughs>
기분 좋은 듣기 좋은 소리.
아, 너무 웃겨. 이런 거 해줘, 유튜브로.
듣기 좋은 소리.
<laughs> 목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소희야?
칭찬 좋아해요. 칭찬에 약해요. 근데 원래 다들 약하지 않아요, 칭찬에?
칭찬에 다 약하지.
맞아요, 그렇죠.
우리 소희는 칭찬 잘해주잖아, 빈말이라도.
전 빈말은 안 해요.
그래? 다 진짜였어?
네. 네.
사회생활 1인자인 줄 알았는데.
전 가식 없어요, 선생님. 제 있는 그대로의 그거를 말하는 건데. 아, 근데 전 그런 건 있어요. 그날 그날 이제 사람들한테서 뭔가 칭찬할 점을 찾는 건 있어요.
<gasps> 너무 좋다, 소희야, 그거.
그냥, 아, 갑자기?
언니, 그거 진짜 좋은 거 아무나 못하는 거지.
꼭 칭찬을 해줘야 된다는 강박보다는 그냥 사람들을 다 좋게 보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소희는 사랑받겠네, 어딜 가든.
아니야, 선생님.
야, 소희야. 넌 진짜 사랑받을 상이야. 내가 봤을 때. 남자친구도 널 사랑할 거야. 생긴다면.